콜린스 어린이 영영사전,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는데요. 조금 되게 아이들의 눈높이랑 이런 거에 진짜 잘 맞게 나왔어요. 영어에 대한 소양과 <laughs> 상식이 풍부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영어 사전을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부모님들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린이 영어 사전 추천을 해달라는 질문인데요. 사실 저는 그냥 네이버 영어 사전 쓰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휘 학습서도 추천할 만한 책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리지만 어린이 영어 사전은 딱히 추천드릴 만한 게 좀 없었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추천을 좀 못 드렸는데, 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아마존 사이트에서 우리나라에 번역되지 않은 책들, 좋은 책들을 구경하는 게 저의 소소한 낙인데요. 그러면서 제 눈에 띄었던 이 콜린스 어린이 영어 사전, 이 아 저런 게 딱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번역서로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드디어 번역서가 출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콜린스 영어 사전의 내부를 보면서 이 책의 특징을 좀 설명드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백 분 활용할 수 있나 가정지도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네, 콜린스 어린이 영영사전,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는데요. 저와 함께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crab이라는 단어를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스텝입니다. 만약에 제가 아이라고 치고요. 어, crab이라는 단어를 몰라서 어, 궁금해서 찾고 싶다 이렇게 아이가 된 거예요. 그러면 크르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그 이중 자음 가지고 아이들이 찾을 텐데 사실 이렇게 너무 책이 두껍고 하다 보면 어딜 봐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까지 C까지는 찾았는데 크르 해야 되니까 어, 어디로 가야 될까 이렇게 이제 헤맬 때 여기 보시면은 이중 자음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찾아서 즉각적으로 빨리 들어갈 수 있도록 책으로 그렇게 좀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crab을 이렇게 찾았어요. 그러면은 그림도 있으니까 조금 아이들이 이해도 빠르고 영영 definition으로 되어 있기는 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A crab is an animal with a hard shell that lives in the sea 라고 영영 definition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실 아이들이 조금 어, 이해를 못할 수도 있죠. 그럴 때 짜잔 넘기면 그 뒤쪽에 어, 우리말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target words에 파란 색깔로 표시가 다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아이들이 눈에 팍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게라는 것은 딱지가 딱딱한 바다 동물이다 이런 식으로 영영으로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우리말로 한번 읽고 해서 좀 이해를 그렇게 더 빠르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어, 파란 글씨로 이렇게 어미 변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Crabs, cracks.
Cracking, cracked 이런 식으로 어미 변화 부분도 되게 꼼꼼하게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저학년 때는 사실 상관없지만 조금 지내다 보면은 아이들이 그 어미 변화형에 대해서도 이제 알아야 되는 순간들이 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조금 자연스럽게 노출해 줄 수 있다 이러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의 뜻을 좀 알았으면은 그 다음번에 해야 되는 작업들이 그 단어가 실제 문맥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시, 예문. 항상 우리 부모와 선생님들은 강조하지만 아이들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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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지 않는 그 예시를 읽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예시까지도 읽을 수 있도록 조금 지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the window cracked 했으면 창문이 깨졌다 이런 식으로 예문도 같이 우리말 설명이 뒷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은 그 단어를 찾아서 들어갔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뜻을 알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영영 단어를 통해서 definition 통해서 정의를 알았다고 하면은 네 번째는 예문, 예시 읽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단어의 뜻도 알고 예시도 알고 어떻게 쓰이는지 그 사용법에 대해서 아이들의 어, 이해도를 도와주시면 됩니다. 부모님들께서 되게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뭐냐면 이 회색 글씨로 조그맣게 noun, verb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품사잖아요. 동사, 명사 이런 품사인데 아이들이 품사까지 알아야 되나요? 선생님, 품사를 어떻게 아이들한테 지도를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저한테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어, 그거는 조금 아이들 눈높이에 잘 설명해 주실 필요는 있어요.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사실 아니고 조금 아이들이 고학년 되면서 어, 자연스럽게 그 개념을 사실 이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 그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시려면 앞부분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그래서 사전에 거의 첫 페이지에 그 품사의 개념부터 아이들에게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첫 페이지로 보시면 이렇게 nouns, adjectives, verb 이렇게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식의 우리나라 문법서, 학습서에서는 나오지 않는 조금 영어스러운, 미국스러운 그런 품사 설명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Noun이란 것은 사실 어떤 거의 이름이에요. 사람의 이름, 장소의 이름, 사물의 이름 이런 식으로 무언가의 이름인데 이 콜린스 영어 사전을 이게 번역한 거잖아요. 그럴 때 이게 이제 명사의 또 다른 사실 정식 명칭이 naming words거든요. 어떤 것들을 이름을 지칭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한테 그게 naming words야 이렇게 하면은 너무 어려우니까 이름 씨라고 붙인 거예요. 누구누구의 이름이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애들이 조금 어, 이해하기가 좀 쉽죠. 그래서 누구누구의 이름인데 사람이나 장소나 요일이나 이런 거에 어, 이름을 다 붙이고, 이런 고유명사에는 또 다 대문자로 시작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좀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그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형용사 같은 경우는 어, 형용이라는 거가 어떤 게 뭐 아름답다, 예쁘다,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형용사인데 그게 묘사한다 그래서 describing words라고 하는데, 그거를 우리말로는 아이들한테 그림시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시, 그림시, 움직임시 이런 식으로 명사, 형용사, 동사의 개념을 조금 귀엽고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품사를 만약에 어려워한다면 요것들을 한 두세 번만 읽게끔 지도를 해주셔도 품사라고 말할 사실 필요도 없어요. 그런 품사 이런 게 아니라 어, 그 단어들의 역할들이 있는데 그 역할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라고 이렇게 종류를 좀 알려주시는 거, 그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어, 아이들은 그것들을 인지 수준에 맞게 좀 이해하다가 아이들이 커가면서 이제 용어를, 문법 용어를 좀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영영사전이 조금 되게 아이들의 눈높이랑 이런 거에 진짜 잘 맞게 나왔어요. 근데 영어 책의 퀄리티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language의 퀄리티는 당연히 좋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얼마나 아이들이 접근이 하기 쉽냐, 그렇게 만들었냐. 저는 편집 구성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다른 학습서를 골라 드릴 때도 그 책이랑 저 책이랑 뭐가 달라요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실제로 가르쳐 보면요, 아이들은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그 자기가 이해하기 쉽게 쓰여진 책 아니면은 조금 너무 구성이 복잡한 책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상당히 예민하게 반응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준 어, 학습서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 영어 단어에 대한 기초 소양을 좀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는 이 책이 되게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수입 서적이다 보니까 사실 영미권에서 아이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영영 사전을 우리말로 번역한 거기 때문에 영미권에서 사용하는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단어들을 이제 실어 놓은 그런 또 장점이 있죠. 그래서 원서 읽기를 주로 한다거나 이런 친구들이 학습서처럼 이걸 공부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옆에 두고 영어 공부를 할 때 모를 때마다 잠깐 잠깐 찾아보기, 그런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대한 양의 굉장히 많은 단어가 들어가 있긴 한데요. 이거를 단어를 모를 때만 이제 찾아보는 게 아니라 옆에 두고 조금 조금 보다 보면은 단어에 대한 상식이 되게 쌓이는 그런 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어, 리딩 뭐 이런 거가 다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단어에 대한 상식 과 어떤 그 배경 지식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 아이들이 또 되게 영어를 쉽게 접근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신경 써서 지도해 주시면 좋고, 음원 같은 경우는 윌북 출판사 홈페이지에 자료실에 가시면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어, 대부분은 요만큼 분량이 이제 단어를 찾는 분량이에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들을 여기서 찾으면 되는데, 부모님들께서 많이 모르시는 부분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영어 책 같은 경우 특히 뭐 쓰기, writing 책이나 어휘 이런 책들을 보실 때는 꼭 앞뒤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과 뒤에 부록처럼 조금 사이드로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 부모님들께서 지도를 많이 안 하고 넘어가시더라고요. 근데 이 책도 마찬가지로 뒷부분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 실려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부분에서는 품사에 대한 것들이 조금 쉽게 나왔잖아요. 맨 마지막에는 어떤 게 나오냐면은 사실 중학교 아이들도 문법서 볼 때 많이 나오는 그런 개념들이 뒤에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꼭 빠지지 않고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근데 그것들을 이렇게 딱딱하게 문법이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wizard라고 그 단어 마법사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아이들이 영작하거나 이럴 때 진짜 많이 틀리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여기 많이 실어놨어요. 같이 보시면은 수와 분수, 아이들이 숫자 표현하는 거 정말 정말 서수 표현처럼 이렇게 뒤에 붙여서 하는 것들, 그런 것들 진짜 많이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수업할 때 잠깐만 잠깐만, 자 그러면 이거부터 하고 가 하면서 이제 숫자 쫙 쓰면서 알려주고 자 읽어봐 이렇게 시키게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것처럼 숫자 표현 잘 모르는데 숫자 어떻게 읽고 쓰는지 스펠링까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 아이들이 시간 읽으라 그러면은 이제 잘 못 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을 읽는 방법도 경우에 따라서 한 두 가지 방법들이 되는데 어, 어떻게 읽는 건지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요일이랑 월, 계절 이런 거 은근히 못 쓰고 어, 찔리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중학생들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쓰라면 <laughs> 잘 못 쓰는 아이들도 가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시간 있을 때 지도해 주시면 좋고, 색깔과 도형, 어, 그 다음에 이거 좀 중요해요. 문법과 구두점은 이런 거는 아이들이 크면서 writing, 에세이 쓰기나 이런 걸 할 때도 그 direction을 알아들으려면 뭐 예를 들어서 capitalization 같은 거를 해야 된다라고 direction에서 썼으면 그 capitalization이 뭔지를 알려야 되는데 대소문자 구분하라든지 이런 식으로 요 문법과 쓰기 이런 부분에서 많이 나오는 direction에 들어가는 그 문법과 구두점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양이 방대하니까 한꺼번에 다 하실 생각하시지는 마시고 이, 삼 년에 걸쳐서 조금 조금 데일리로 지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펠링, 철자를 잘 기억하는 법. 이게 사실 우리 아이들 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아이들도 같은 문제가 있는 거죠. 스펠링에 관련된 어떤 스펠링 철자를 암기해야 된다는 거가 모든 아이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철자를 어떻게 하면 잘 기억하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혼동하기 쉬운 것들, 이런 거는 그냥 아이들의 아주 빈출 오답이죠. its랑 이 its랑 발음이 똑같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헷갈려서 쓰고 다 섞어서 쓰는 아이들 많은데 그런 거 잡기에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단복수형, 복수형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사실 이 뒷부분만 잘 공부를 해도요, 기초 문법서는 떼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막 심도 깊은 문법 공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 그냥 이렇게 한번 쓱 훑는다는 형식으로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축약형, 합성어, 제가 사랑하는 접두사 접미어 부분 이런 것들 너무 진짜 영어에 대한 소양과 <laughs> 상식이 풍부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책입니다. 부록은 이렇게 하면서 끝을 내는데요. 이 책의 활용 팁은 어, 막 그 학습서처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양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식을 위해서, 영어의 기본 소양을 위해서 두고두고 조금 조금씩 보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어, 챕터 북이나 원서 읽기나 학습서 공부나 영어 공부를 그냥 할 때 사이드에 옆에 그냥 살며시 놔주시면 아이들이 조금 조금 스트레스 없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만 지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콜린스 어린이 영영사전은 이런 아이들에게 추천합니다. 첫 번째, 챕터 북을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항상 그 자리에서 멈춰버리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 옆에 놔주시고 조금 들춰보고 다시 독서 활동을 좀 이어나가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랑 좀 비슷한데요. 어휘를 모르면요, 넘어가지 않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 조금 문맥상 유추를 해도 되고 모르면 모르는 대로 좀 넘어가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그 자리에 딱 멈춰서 어, 진도를 못 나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 옆에 좀 놔주시고 항상 좀 들춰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어 기초가 너무 없으면 그럴 때 제가 하는 보통 처방들이 영어 단어를 좀 뜻을 알아주면은 되게 기초 학습으로 넘어가기가 조금 수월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영어에 대해서 좀 친숙함을 느끼고 기초부터 좀 다질 수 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도 좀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년으로 좀 말씀드리면 이 책 같은 경우 육, 칠 세 정도부터 좀 적합하고요. 아주 아주 기초 단계인 중학교 일 학년 정도까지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초등학생들 영어 공부의 필수템인 콜린스 어린이 영영사전을 추천드렸는데요. 이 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영어 공부의 기초를 잘 쌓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